주말입니다. 좋은 주말 되세요.
구독은 자유입니다.
암상인을 먼저 살펴보면 촉매제 같은 경우 삼위일체와 허클베리를 가져왔습니다. 삼위일체는 저번에도 가져오지 않았나요? 경이 방어구로 간다면 헌터는 쏙독새입니다. 스탯은 회복력 이십오, 지능 십구로 총합 육십사입니다. 타이탄은 단절의 울타리입니다. 스탯은 의지 십구, 기동성 십사, 힘, 회복력 십이로 총합 육십오입니다. 워록은 폭풍의 왕관입니다. 스탯은 기동성 십칠, 생존력 십육, 힘 십오, 의지 십으로 총합 육십칠입니다. 아, 이거 기동성이 불편하네요. 다음은 경이 직업방어구를 판매합니다. 파밍하실 분들은 이번에 의식 활동에 집중하시는 것도 좋아 보이네요. 더 이상한 품목 같은 경우 승천 조각 한 개, 강화코어 열한 개 묶음, 열일곱 개 묶음을 판매하고 있고, 이번 특수 물품은 레이드 배너 열한 개 묶음 상품입니다. 다음은 이상한 장비 품목으로 넘어가면 매우 다른 빠른 무정입니다. 무기 스위칭을 자주 하시는 분들이라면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초보분들에게는 선뜻 추천해드리긴 힘들 것 같아요. 물리 경이 무기는 석궁입니다. 이거 퀘스트로 주지 않나요? 에너지 경이 무기는 구센빗입니다. 얘가 메타 무기로 등장할 날이 다시는 올까요? 중화기 경이 무기는 탐사자입니다. 얘는 패치가 진행될 예정이죠. 어떻게 되려나요? 전설 무기로 넘어간다면은 이런 세상의 맙소사, 볼 것이 없습니다. 전부 거르셔도 상관없습니다. 전설 방어구는 확대 프로토콜 세트를 가져왔습니다. 헌터 같은 경우 몸통 방어구가 기동성을 버리는 빌드 쪽에서는 좋은 편입니다. 팔과 머리 같은 경우 회복력을 찾는 사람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분들에게는 쓸만합니다. 워록은 몸통 방어구가 준수한 성능을 가져왔고 머리 방어구는 취향이 좀 갈릴 수 있습니다. 타이탄 같은 경우 팔 방어구가 좋은 성능으로 등장했습니다. 나머지는 기동성이 높아서 패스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다음은 오시리스의 시험 같은 경우 평범하게 진행됩니다. 이번 주 맵 같은 경우 이븐타이드 실험실에서 주로 진행됩니다. 이번 숙련자 무기는 자동소총 소환자입니다. 힘내세요. 제가 정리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좋은 사냥, 좋은 파밍, 그리고 다시 말하지만 좋은 주말 되세요.